안녕하세요. 영어쌤입니다. 이번 시간은 강조해주는 말 it, that을 사용한 강조 구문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문의 모양, 그리고 강조할 수 있는 말과 또 변형된 모습, 강조 구문과 가주어 진주어의 차이, 그리고 형용사와 동사 강조하는 방법까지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조 구문은 다음처럼 생겼지요. it과 that 사이에 강조해주는 말을 넣어서 강조 구문을 만들어 주는데요. 강조해주는 말은 우리나라 말에 바로 무엇 무엇이에요. 이 바로에 해당하는 말인데요. 예를 들면 아래 문장에서 Alice met Peter in Paris yesterday. 피터가 어제 파리에서 만난 사람은 바로 앨리스였다 라고 해서 앨리스를 강조해주는 말을 우리나라의 바로에 넣는 것처럼 영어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면 돼요. It was Alice that met Peter in Paris yesterday. 또 피터를 강조해 줄 수도 있는 거죠. It was Peter that Alice met in Paris yesterday. 앨리스가 만났던 사람은 바로 피터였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Paris를 강조해 줄 수도 있고 yesterday를 강조해 줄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강조해 주는 구문은 언제나 it was that, it was that, it was that 사이에 강조해주는 말을 넣기만 하면 되는 거죠. 원래 있던 문장 속에서 강조해주는 말을 각각 이 자리에다 넣은 후에 그리고 나머지 말들을 뒤에다가 써놓으면은 강조 구문은 쉽게 완성이 됩니다. 모든 단어를 다 넣어서 강조해 줄 수 있느냐? 그건 아닙니다. 강조해 줄 수 있는 말은 정해져 있는데요. 주어와 목적어, 부사 이 세 가지만 강조해 줄 수 있어요. 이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부사로 이루어졌는데요. 가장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강조 구문에 나와 있는 부사는 이제 시간과 장소라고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울 거예요. 그럼 이 문장 속에서 강조해 줄 수 있는 말은 주어, 목적어, 부사가 있고 이 동사는 강조해 줄 수가 없습니다. 문장을 보시면 Jane won a prize here yesterday. 상을 받은 사람은 바로 Jean이었어요 라고 해서 이 Jean을 강조해주고 싶다면 이렇게 완성이 되죠. It was Jane that won a prize here yesterday. 어제 이곳에서 상을 받은 사람은 바로 Jean이었다. 모양을 보시면 it과 that 사이에 강조해주는 말을 넣잖아요. 근데 여기 나와 있는 이 비동사는 is 아니면 was 둘 중에 하나를 쓰거든요. 왜냐하면 앞에가 주어가 it이기 때문에 it은 비동사 is 현재일 때, 과거일 때 was를 쓰잖아요. 그래서 시제가 현재인지 과거인지만 결정해주면 돼요. 그래서 원래 문장이 과거였기 때문에 이 자리도 과거를 쓰시면 돼요. 현재일 때는 is, 과거일 때는 was를 쓴다. 아래 나와 있는 문장들도 주어, 목적어, 부사 어느 것 상관없이 강조해주는 말을 쓰고 싶을 때는 이 문장은 다 it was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목적어인 prize를 강조해 볼게요. It was a prize that Jane won here yesterday. 진이 이곳에서 어제 받았던 것은 바로 상이었다. 시간, 장소만 바꿔서 써주면 되죠. 진이 이곳에서 상을 받았던 때는 바로 어제였다가 되고요. 장소는 진이 어제 상을 받았던 곳은 바로 이곳이었다 로 표현이 됩니다. 그리고 강조해주는 말은 변형이 두 가지로 될 수가 있는데요. 강조 구문은 it was that 사이에 강조해주는 말을 이 자리에 넣었잖아요. 근데 이 앞에 사람일 때는 that 대신에 우리가 who를 써도 똑같은 말이 됩니다. 그래서 It was Jane who won a prize here yesterday 해도 되고 It was Jane that won a prize here yesterday 해도 똑같은 말이 되죠. 또 이러한 식으로 사람이 아닐 때에는 that 대신에 which를 써도 똑같습니다. 강조해주는 말이 사람일 경우에는 that 대신에 who를 써도 되고요. 사람이 아니라면 이 자리에 which를 써도 되지만 실제로는 이 변형이 된 모양의 which는 많이 쓰지 않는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강조해주는 말을 쓰고 싶다면 it is that, it was that 요거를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강조 구문을 공부하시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랑 이 강조 구문 it that과 헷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It was that, 이것도 it was that 똑같아요. 가장 기본적인 것은 it that 사이에 무엇이 들어왔는지를 보시면 돼요. 위에 있는 문장이 강조고요. 아래에 있는 문장이 가주어, 진주어 구문인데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은 이런 식으로 이 자리에 형용사가 나옵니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먼저 해석해보면 that she didn't come to school. 학교에 그녀가 오지 않았던 것은 이상한 일이었다. 진짜 주어인 that 이하가 뒤로 오고 이 it이 빈자리를 대신해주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고요. 이런 식으로 주어, 목적어, 부사가 이 자리에 오게 되면, 즉 that 이하 문장 속에서 하나가 빠지게 되죠. That won a prize here yesterday. 여기서 뭐가 빠졌냐면 주어가 빠졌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진 문장 성분이 앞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강조 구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정리하면 가주어 진주어는 it과 that 사이에 형용사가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하고요. 강조 구문은 it과 that 사이에 명사나 아니면 부사, 시간이나 장소가 나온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질문 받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내가 동사를 강조해주고 싶은데 이 동사를 강조해줄 수 있는 방법은 없냐? 있죠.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다른 방법으로 해야 돼요. Angry boss canceled the meeting yesterday. 화가 난 상사가 취소시켰어요, 미팅을 어제. 여기서 나는 취소시켰다를 강조해주고 싶고 어떤 친구는 나는 화가 난 걸 강조해주고 싶어 라고 말을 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강조구문 배웠으니까 it, that 사이에 얘네를 넣으면 되겠구나 하면 틀리죠. 그러면 어떻게 강조해 주느냐? 동사를 강조해 주는 방법과 형용사를 강조해 주는 방법이 따로따로 있어요. 우선 동사를 강조해 주는 방법은 동사 앞에 do나 does 아니면 시제에 따라서 did를 쓰면 돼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취소하다라는 이 동사 앞에 did만 붙이면 돼요. 그러면 진짜 취소했다가 돼요. 취소하다를 강조해주는 말 진짜를 앞에 붙이게 됩니다. 정말 취소했다. 그래서 여러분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조동사인 did를 쓰면은 뒤에 cancelled라고 과거로 써주면은 안 돼요. 여러분, 조동사의 특징이 뭐예요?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이 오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did를 쓰시면 시제가 결정 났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으로 표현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cancelled와 did cancel의 차이점은 canceled 취소했다, did cancel 진짜 취소했다. 동사는 이렇게 강조해 줍니다. 그리고 형용사는 어떻게 강조해 주느냐? 여러분도 이미 알고 있죠. angry, 화가 난 건데 정말 화가 난 거 어떻게 표현해요? Very angry, so angry. 형용사 강조해 준 애들을 넣으면 되는 거죠. 연습 문제를 풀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I park my motorcycle in the garage. 나는 차고에 오토바이를 주차한다. 그래서 park는 주차하다라는 동사입니다. 1번 문장 보면 park란 동사를 빼고 나머지는 다 강조해 줄 수 있는 거죠. 주어, 목적어, 부사 상관없이 강조해 주는 말은 it that 사이에 강조해 주는 말을 넣기만 하면 됐죠. 그러면 비동사는 우리가 뭘 쓰느냐? 비동사는 원래 문장의 시제를 보고 결정하시면 돼요. 현재이기 때문에 얘도 현재형인 is를 쓰면 되고요. 자, 주어 강조, 주어인 I를 이 자리에 쓰기만 하면 됩니다. It is I that park my motorcycle in the garage. 이게 무슨 말이에요? 차고에 나의 오토바이를 주차시키는 건 바로 나야. 목적어 강조는 It is my motorcycle that I park in the garage. 내가 차고에 주차시키는 것은 바로 나의 오토바이다 가 되고요. 그리고 장소 강조는 It is in the garage that I park my motorcycle. 내가 오토바이를 주차시키는 곳은 바로 차고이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그리고 아래 문장은 똑같은데 대신에 얘는 과거형인 것만 주의하시면 돼요. It was I, it was my motorcycle, it was in the garage. 그리고 that 이하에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다시 정리해보면 강조 구문은 it과 that 사이에 강조해주는 말을 넣고 그리고 비동사는 시제에 따라서 is를 쓸지 was 쓸지만 결정해주면 된다. 그리고 강조해줄 수 있는 것은 주어, 목적어, 그리고 부사구, 시간과 장소였다.
사람인 경우에는 who를 써도 됐고요. 사람이 아닌 경우에는 which를 써도 됐지만 which는 보통 많이 쓰지 않는다. 강조구문과 가주어 진주어의 차이는 it과 that 사이에 무엇이 들어갔느냐가 결정을 하는데요. 보통 이 자리에 형용사다, 가주어 진주어다 라는 것. 형용사 동사는 it과 that으로 강조해주지 않고 형용사는 형용사 앞에 very나 so 등을 써서 정말이라는 말로 표현하고요. 동사는 동사 앞에 do나 does 아니면 시제에 따라서 과거형인 did를 쓰면서 동사 정말 그랬다, 정말 그런다 라고 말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상으로 강조구문 it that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사항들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